올여름 울산엔 폭염특보가 십구 일이나 지속되면서 역대급 더위가 찾아왔습니다. 중구는 폭염에 대비해 열화상 카메라가 달린 드론으로 도심의 열 지도를 제작하고 더 체계적인 폭염 대책을 마련했습니다. 배윤주 기자입니다.
제가 지금 있는 곳은 중구 문화의 전당 광장인데요. 이 드론 전용 앱을 통해서 함월루를 설정하고 이 드론을 작동시키면 다섯 개의 렌즈가 날아가면서 이 지점을 촬영하게 됩니다. 순식간에 하늘로 솟아오른 드론이 설정한 지역을 스스로 찾아 지상을 촬영합니다. 드론의 열화상 카메라가 보내온 영상에선 지표면 온도가 높은 곳은 붉은색, 낮은 곳은 푸른색으로 뚜렷이 구분됩니다.
이 드론 안에는 고정밀 지피에스가 달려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고정밀 지피에스를 이용해서 영상 자체가 좌표를 갖게 되고요. 지리정보 시스템에 같이 매칭을 시키게 되면 열이 높은 지역들을 선별할 수 있게 되고.
이렇게 제작된 열 지도는 지자체가 폭염 대책을 세우는 데 활용됩니다. 중구는 열 지도상 온도가 상대적으로 더 높게 나타난 성남동과 번영로, 북부순환도로 등에 집중적으로 폭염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.
열 지도를 분석해 온도 및 인구 밀도가 가장 높은 곳을 중심으로 열 차단 도로 시공, 그늘막 설치, 노면 살수 작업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 밖에도 드론에 부착된 멀티 스펙트럼 카메라엔 근적외선 기능도 탑재돼 있어 촬영한 영상의 데이터 후처리 작업을 거치면 엽록소 분포나 병해충 현황까지도 파악할 수 있습니다. 똑똑한 드론 덕택에 지자체 행정 서비스도 더 체계적이고 효과적으로 변신하고 있습니다. ubc 뉴스 배윤주입니다.